강릉 가뭄으로 전국의 소방차와 헬기가 물을 나르고 해경 경비함에 해군의 군수지원함 대청함까지 이제 투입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좀 국가적인 재난 대응이 필요할 만큼 피해가 컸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가뭄 피해 복구를 위해서 국비, 도비, 시비 포함해서 약 206억 예산을 투입을 했습니다. 특히 도에서는 중소기업 지원에 100억 투입하고 소상공인 이자 지원에 35억을 투입하는 등의 계획을 세우셨죠.
네.
정확한 피해 상황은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이게 특히 가뭄은 다른 거와 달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서 피해 상황을 산정하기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만 이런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도 만들고 계속 실태를 파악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한국은행에서 2025년 9월 강원도 비제조업의 체감 경기가 92.9로 지난달에 비해서 10포인트가 떨어졌고 기업 심리지수 같은 경우는 89.3으로 지난달 대비 2.7포인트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농사도 사실 어렵고 숙박이나 음식, 교통 같은 관광업도 어려워지면서 도민들의 경제적 피해, 특히 강릉 시민들의 경제적 피해가 굉장히 막심합니다. 이게 정확하게 피해 규모를 파악을 하셔야 국비 지원 요청하실 때 설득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좀 철저하게 피해 조사를 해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
네.
이번 가뭄 피해의 근본적인 원인이 좀 기후 위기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측면도 좀 있습니다. 오늘 02시 현재로 강릉 지역은 지금 호우주의보가 발효돼 있고요.
네, 대응 1단계 발령 중이죠.
10월 들어서 사흘을 빼고는 매일같이 비가 내리고 있는 좀 이상 지금 기후 현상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네, 어쩔 수 없는 일이라기보다는 기후 위기가 불러온 일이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 원인이 있다.
그런 측면도 있다.
네, 강원도의 가뭄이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잖아요.
예.
기후위기로 인해서 이상기후 현상이 심각해지는 것도 있지만 2022년에도 속초 가뭄이 있었고 92년부터 2018년까지 8번 정도 제한급수가 있었습니다. 그중에는 70일 이상 제한급수를 한 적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재난 상황을 이제는 정말 철저하게 대비하셔야 하는 게 지사님 책임입니다. 역대 가장, 오늘 이제 강원도민일보 보도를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역대 가장 긴 가을비 19일이 비가 내렸다라고 하던데 보통 한 8, 9일 정도, 많아야 11일 정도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기후위기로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고 이것들을 다 상정한, 극단의 상황들을 상정한 대비책들을 마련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 재이용법에 따라서 강원도 스스로가 2015년에 강원특별자치도 물의 재이용 촉진 및 지원 조례를 만드셨습니다. 이 조례가 지사님께 가뭄에 대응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권한들을 모두 드렸습니다. 근데 이 권한을 가지고 지사님이 무엇을 하셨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22년 이후에 3조 도지사 책무 물 재이용 종합관리계획 수립되었습니까? 네, 안 되었어요. 네, 안 되었습니다. 6조 물 재이용 시설 설치하는 민간에 재정 지원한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네, 7조 위원회 설치 당연히 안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현황 실태는 확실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제14조 평가 지원한 게 없으니까 당연히 평가도 하지 않으셨을 거고요.
지금
네. 실태는 파악하고 있다고 하셨지만 사실 조례를 활용해서 대응할 수 있는 권한을 모두 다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례에 따라서 해야 하는 일들, 할 수 있는 일들이 진행이 되지 않은 거예요. 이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숫자로 좀 보겠습니다. 18년 대비 24년 물 재이용량 현황입니다. 하수처리수 재이용량은 전국이 5% 늘 때 강원도는 0.3%밖에 늘지 않았습니다. 중수도 재이용량은 전국이 26% 감소하긴 했습니다만 강원도는 이것보다 훨씬 더 심하게 69.6%가 감소했습니다. 빗물 이용시설 재이용량은 전국의 66%가 늘었는데요. 강원도는 오히려 79%가 줄었습니다. 폭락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전국의 평균적인 증가율을 따라갔다면 2,100만 톤 정도의 물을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게 다 상수도로 쓸 수 있는 물은 아니지만 강릉 시민이 한 해 사용하는 물의 73%에 해당하는 양이거든요. 그리고 23년에 강원보건환경연구원에서 하수처리수 재이용을 촉진해야 한다라고 내부에서도 필요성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강원도에서 추진 중인 관련 사업은 29년 완공 예정인 춘천 하수처리시설 사업 하나뿐입니다. 그러니까 수자원 확보가 오래 걸린다고 한다면 기존의 수자원의 사용 효율을 높여야 하는 것이고 물 재이용에 관한 지사님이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권한과 법적인 기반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최소한 전국 평균 수준으로는 높이겠다라는 약속을 이번 가뭄에 대한 어떤 반성적 평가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